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청정수소 인정운영기관 에너지경제연구원 원장 김현제입니다. 제3회 청정수소 교역 이니셔티브 포럼을 주최하신 산업통상자원부의 최남호 차관님, 오늘 포럼의 축사를 맡아주신 CF연합의 이해성 회장님, 주제 발표와 토론해 주실 국내 각계 전문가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바로 지난주에 세계 최초로 청정수소 발전 입찰시장을 개설하였습니다. 초기에는 기존 발전 설비에 현재 가용한 수소, 암모니아, 혼소 발전 기술을 적용함으로써 탄소 감축을 위한 조기 행동으로 의미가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아울러 청정수소 인증제도 도입은 객관적인 수소의 온실가스 배출량 평가 및 관리를 통해 청정수소 발전 입찰 시장과는 다른 부분에서의 청정수소 활용 기반을 제공할 것입니다. 우리의 지혜와 역량을 모아 청정수소 시대를 향한 힘찬 항해를 함께 나가길 기원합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